저희 어머니가 왜요?
왜? 세경이네는 대단한 친척분들 많이 오셨던데 우리는 너무 초라하고 호젓하게 현우하고 나만 갔으니 어머님이 서운 다 하실 법도 한데 말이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어머니 절대 안 그러셨어요.
그래. 그러면 나한테는 감사한 일이고. 현우 아버지가 3대 독자에 나도 무남독녀 외딸이라 친척들이 별로 없어. 있어봤자 이제사 아들 약혼식 한다고 부르기에는 서로 민망한 친척들 뿐이라 그래서 그랬어.
아, 네.
아니 근데 인석은 언제 오는 거야?
선배 금방 올 거예요. 아까 온다고 저한테 문자 왔어요.
아이고, 그 문자 나는 깝깝해서 못하겠더라. 응? 전화로 하고 말지. 참 속돌도 좋아.
<laughs> 저희 젊은 사람들은 문자하는 거 더 재밌어요.
참나. 저기 현우 방에 가면 향이 있을 거야. 근석이 냄새에 민감해서 가끔 향을 피우거든. 그것 좀 가지고 나와.
네, 어머님.
어, 왔니?
예. 고생하시네요.
고생은 뭐. 세경아, 현우 왔다.
네가 이제야 나와?
죄송합니다.
아무리 내가 너한테 뭐라고 좀 했기로쓰니 근 3일 동안 시부모 집에 코빼기도 안 비치고 오늘 아침까지 안 나오더니 이제야 기어 나와? 네가 대체 시부모를 알길 뭘로 아는 거야?
죄송합니다. 제가 좀 아팠습니다.
예, 웃기지 마. 아프긴 내가 더 아팠어, 알아? 집안의 며느리 둘이 쌍심지를 키고 나한테 대드는 바람에 내가 아팠다고. 아야, 암튼 긴 얘기 나중에 따지기로 하고 너 부엌에 들어가서 도우미들 좀 도와. 오늘 내 친구들 온다고 그랬으니까 방긋 방긋 웃는 얼굴로 밥 좀 해내와. 알았어? 얘가 왜 대답이 없어? 아무튼 긴 얘기 나중에 하고 나 너한테 함정 아주 많아. 아, 들어가! 들어가서 일해!
전 뭐 하면 돼요?
아, 저 사모님 안색이.
말해주세요. 전 뭐 하면...
아, 사모님.